사실 서울이 올라간 것부터가 완벽한 이변의 시작이었는데 또 큰일 한번 하셨더라고요.
아, 제가요? 아, 저는 아무것도 아니죠.
예, 적당히 좀 하세요 진짜.
아, 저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예, 제가 어제 그 집에서 이제 경기를 보다가 장지수가 없는데도 지분율이 너무 높아서 아 이러다가 정말 집 밖을 못 나올 수도 있겠다. 제가 그래서 연락드렸잖아요.
네.
조심해라 너.
오늘은 조심해라.
집 밖에 당분간 나오지 말아라. 아, 안부 카톡을 보냈을 정도로 어제 엄청난 이변이 나왔고 그만큼 또 서울이 준비를 잘했어요.
네.
자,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용변탕 도어라고요? 말을 함부로 하시네요. <laughs> 해변탕이고요.
네, 용변으로 가면 이상해져요.
자, 예, 그러면 큰일 납니다. 아, 다음에 스크림 매치. 아, 예전에 저희가
아, 예. 다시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진행을 맡은 심지수고요. 오늘 도움 말씀에 주술사 그 자체 장지수 해설과 함께하도록 하죠. 다 대진표 나오고 있네요.
아, 맞췄어요. 왜 그러세요?
<laughs> 아이, 제가 언제 다 틀린다 그랬어요.
아, 그렇죠.
저는 그냥 주술사 그 자체라고만 얘기한 거예요.
네, 아예 주술사가 나쁜 단어는 아닌데 요즘 좀 민감해요.
예. 아, 그럼요. 샤먼 그 자체. <laughs> 요즘 샤먼의 길을 걷고 있는 장지수 해설. 자, 일단은.
그렇군요. 역시나 그 두 번째 경기가 또 굉장히 빨리 끝나서 저도 기다리고 있다가 갑자기 또 방송을 빠르게 좀 하게 됐어요.
네. 그럼 기분이 좋으셨겠네요?
뭐 나쁘지는 뭐 <laughs> 않을 수도 있고요.
<laughs>
하지만 저는 뭐 긴 경기도 좋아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플레이오프 경기가 또 진행이 됩니다.
네.
정확하게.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짜노 선수 머리는 진짜 이쁘게 잘라가지고 어디 가서 잘랐나? 블루클럽인가요?
<laughs> 혹시 거기서 협찬 받으셨어요?
<laughs>
이렇게 막 얘기를 우리는 뭐 그
네, 귀엽네요.
네.
뭔가
용봉탕 해설이 좀 질문하고 싶은 게 있거나 하면 좀 뽑으셔도 돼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뽑는데도 망설임이 있으면 안 됩니다.
네, 뭐가 되게 많네요.
네, 네, 한번 보세요.
잠깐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들고 있을까요?
그래야죠, 당연히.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아, 제가 당연한 걸 물어봐가지고 사람을 이상하게 만드네요.
네.
네.
네, 이제 남은 변수는 단 하나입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보스턴이 떨어지느냐, 광저우가 올라가느냐.
네. 같은 말 아닌가요?
네, 아, 그러네요.
<laughs> 어? 아, 뭔가 시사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보스턴이 떨어지고 광저우가 올라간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워낙에 같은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말실수를 했어요.
네.
새벽인데 이해해 주세요.
야, 예, 아, 저를 지그시 바라보면서 이런 멘트를 했거든요. 지금 제 소름 돋았어요, 저 지금. 자, 아무튼 뚜껑 열어보고 이제 몰라요.
잭세가 있어요?
조금 더 봐야 돼요. 조금 더 봐야 되는데 문제는 여기 리스폰 자체가 확실히 좀 더 가까울 수가.
저기요! 저기요!
아니 지금 선수 얼굴을 보여주시다니요.
이런 시간에 야, 공개 저기요!
아니 그만이요. 정신 안 차리시나요?
저기 혼날래요?
<laughs>
예. 자, 잠깐만 지금 예, 빨리 이거 봐야 돼.
네. 좀 숨어 있는데 거점만 이 따노 선수가 조금씩 비벼주고 있죠.
네, 그래서 짜누만 네.
범퍼 터지는 거 조심해야 돼요. 범퍼 터지는 거 조심해야 돼요.
와우, 아까도 범퍼가 제일 먼저 터졌었거든요.
짜루도 터지는 거 조심해야 돼요. <laughs> 누구 하나 잘못하면 터져나가요.
<laughs> 누구를 안 되나? 그럼요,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네. 좀 더 봐야 돼요. 지뢰밭 위치 나쁘지 않고 아틀란타 쪽에서는 다프란 선수의 중력 자탄이 왔는데 생각 잘해야 됩니다.
찌직.
이거 그냥 쏘면
<laughs> 네. <laughs> 입틀막. 용봉탕의 입틀막.
이거는 아, 저 너무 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제가 쓰면 안 된다 그런 건데 너무 쓸 것 같더라고요. 전혀 절대 쓰면 안 되는 각이었죠.
네.
지뢰밭도 깔려 있었었고 연결 선수가 없으니까.
네. 퓨전스는 정말 저 마이크 이거 솜이 있잖아요. 저거 주기적으로 좀 빨아줘야 돼요. 그럴 정도로 <laughs> 말을 많이 하거든요. 안 그럼 저거 예, 저희도 마이크를 쓰는 사람 입장에서 예, 이거 조금 지나면 아우 냄새가 예.
네. 네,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각자 주어져서 염두를 좀 해둬야 됩니다.
그럼요. 네, 사실 오늘 승부 예측 많은 분들이 뉴욕 엑셀시어 쪽이 이길 거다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잖아요. 용봉탕은?
이건 뭐 뉴욕을 안 찍으면 그 사람 좀 이상한.
<laughs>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셔.
<laughs>
심지어 장지수 해설이 키우는 그 거식군도 예, 3대1로 뉴욕이 이길 거다.
네. 참 잘 뽑아 먹어요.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장지수가 요즘에는 본인 힘으로 안 되니까 토테미즘, 애니미즘에까지 손을 대고 있어요 요즘에.
네, 이제는 확실하게 아예 부두술사로 전직을 했어요.
그러니까 <laughs>
네.
근데 심지어 잘
바로 녹았어요.
근데 서민수가 여기서 맞자탄을?
자, 이러면 쥐가 없어.
근데 짜노!
와, 정말 승부를 걸었던 자탄이었는데요.
뒤가 없었는데!
와, 이거 승부를 던졌고 짠.